윷놀이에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할게요. 윷, 말, 윷판. 윷놀이판이 없는 경우에는 종이를 이용해 그려주세요. 큰 원 다섯 개를 그려주세요. 작은 원은 끝부분에는 네 개, 중간에는 두 개씩을 그려주세요. 윷이 없다면 집에 있는 물건을 활용해서 윷을 만들어주세요. 페트병을 이용해서 윷을 만들어 볼까요? 페트병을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. 프레스 팍! 팍! 페트병을 윷의 앞면처럼 표시해주세요. 그 외에도 나무젓가락, 종이컵을 이용해 윷을 만들 수 있어요. 한 바퀴를 도는 방법은 다양해요. 큰 원에 도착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. 자기 팀의 말 네 개가 출발점에 먼저 도착하면 승리! 육과 모가 나오면 한 번 더 던질 수 있어요. 게임 중 뒷도가 나오면 뒤로 한 칸 가야 해요. 출발점이나 한 칸 간 상태에서 뒷도가 나오면 바로 날 수 있어요. 놀이를 해보며 전략을 소개해 볼게요. 각자 윷가락을 두 개씩 던져서 순서를 정해요. 빨간 팀 먼저. 개가 나왔네요. 빨간 팀 두 칸 이동합니다. 파란 팀 거리 나왔어요. 세 칸 이동합니다. 빨간 팀 거리 나왔네요. 원래 있던 말이 이동할 수도 있고, 전략 일. 자기 팀의 다른 말을 사용하기도 해요. 전략 이. 상대편의 말을 잡으면 한 번 더 던질 수 있어요. 원래 있던 말이 이동할 수도 있지만, 전략 삼. 말을 업어서 다음 턴에 함께 이동해요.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윷놀이 시간 되세요.